그 통화한 것처럼 요 이백 암페어 배터리 두 개 전부 다 테스트 해보니까 그 문제가 없는 걸로 판단되거든요. 예. 저희가 두 개를 다 받았을 때, 음, 백 퍼센트씩 충전이 돼 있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 전기 난로를 테스트 해가지고, 어, 전기 난로로, 어, 삼 점 오 시간 이상씩 잘 방전이 돼서 자기 용량 이백 암페어 이상 잘 나왔고요. 그리고 지금 다시 이 배터리는 만충전된 상태인데 이 후꾸메타 걸어 가지고 한 백 암페어 정도 소모되게 제가 작동을 시켜 볼게요. 예, 이 백 암페어 정도 되는 이 청소기도 이 이백 암페어 배터리 하나 가지고 잘 작동을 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저는 뭐 결과적으로 이 뭐 배터리는 별 문제가 없다고 판단됩니다. 예.